한국과 아프가니스탄 학생들이 서로의 전통 음식을 요리하고 함께 나누는 수업을 했습니다. 다문화 감수성을 높이기 위한 것인데 학생들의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김익현 기자입니다.
중학교 가사실에서 맛있는 냄새가 퍼집니다. 한국과 아프간 학생들이 함께 아프간식 볶음밥인 커블리 팔라우를 만들고 있습니다. 한국 쌀과는 다른 안남미에 소고기, 당근, 건포도 등을 함께 조리해 먹는 요리인데 아프가니스탄 출신 학부모가 직접 조리 시범을 보이며 지도합니다. 우리나라 전통 음식인 꽃삼병도 함께 만들어 봅니다. 전통 음식을 함께 만들고 나눠 먹으며 아이들은 한층 더 친해졌습니다.
이렇게 아프간 친구들의 요리 문화도 체험해보고 배워보고 아프간 친구들이 많이 알려주니까 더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
오늘 친구들이 같이 아프가니스탄 음식 이름 거블리 만들었어요. 그래서 친구들이 같이 진짜 기분이 좋습니다.
이 수업은 다문화 학생들과 한국 학생들이 서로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히기 위한 다문화 프로젝트의 하나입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요리라는 것을 소재로 하여서요. 상대방에 대해서 더욱더 잘 이해하고 상대방의 문화를 더 잘 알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여서.
울산에 정착해 긴장과 설렘 속에 지난 3월 21일부터 학교에 등교한 아프가니스탄 출신 유치원과 초중고생은 모두 85명. 이들에 대한 포용력과 이해력을 높이는 활동들이 이어지면서 우리나라에서 제2의 삶을 사는 이들에게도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UBC 뉴스 김익현입니다.